안녕하세요. 양평 전원뉴스 부동산입니다. 오늘의 주택은 심플함의 끝판왕입니다. 신축이고요. 세련되고 모던한 깔끔한 주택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매물 정보 먼저 말씀드릴게요. 강상면 세월초등학교가 도보로 가능한 주택이고요. 대지면적 도로지분 포함해서 170평, 건축면적 40평, 목조주택이며 LPG 난방을 사용하고 2층 구조입니다. 방 3개, 욕실 3개, 대가족이 살기에도 너무 좋은 구조입니다. 1층에 방 1개, 욕실 2개, 2층 방 2개, 욕실 1개. 북동향이지만 주택 앞뒤로 막힘이 전혀 없어 일조량 너무 좋습니다. 무엇보다 주택 앞에 2차선이 있어서 진출입이 편안한 평지의 주택입니다. 교통정보로는 곤지암 22km 30분, 홍천 IC 12km, 북여주 IC 13km, 광주 IC 29km, 이천 29km, 약 30분 이내에 모두 진출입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분당역 42km 40분, 잠실역 52km 50분, 출퇴근 충분히 가능합니다. 그리고 세월초등학교 678m로 차량 2분 가능하고요. 도보로는 10분입니다. 주택 앞으로 세월천이 흐르고 있고 주택 인근 750m 도보 10분이면은 세월 계곡도 있다고 합니다. 자전거 도로, 산책로도 매우 가까운 장점이 많은 입지의 조건에 있는 주택입니다. 도로 상황을 보여드릴게요. 주택 앞으로 2차선 도로가 있고요. 저기 앞에 보시면 세월천이 흐르고 있다고 해요. 여기 2차선 같은 경우에는 차가 많이 다니지 않아 조용한 도로라고 보시면 되고요. 사이사이 이렇게 나무가 시원하게 심어져 있고요. 앞으로는 산 전망이 나오는 주택이고요. 도로 보시다시피 차가 지금은 하나도 지나가지 않고 있습니다. 여기 본 주택인데요. 네모네모하네요. 모양이. 토지 모양도 거의 네모 정사각형 모양이고요. 심플하면서 모던한 주택 보이시죠? 도로 옆쪽으로는 마을로 진입하는 도로인데요. 이쪽도 차량 교행이 충분히 가능한 도로입니다. 옆으로도 주택들이, 이쁜 주택들이 있고요. 산으로 모두 다 둘러싸여 있는 주택입니다. 주택 안으로 들어가서 보시면 이쪽 공간이 주차할 수 있는 공간이고요. 충분히 2대에서 3대 정도 가능할 것 같아요. 본 주택 화이트와 블랙으로 깔끔하고 모던한 스타일이죠. 앞으로 잔디가 쫙 깔려져 있는데요. 주택 앞에 이렇게 토지 사이로 경계 펜스를 해주셨고요. 지금 뭐 유실수를 그렇게 많이 심어놓지 않아서 그냥 뭐 아주 심플합니다. 이쪽 주택 옆으로 보시면 이 공간을 자갈로 해주셨는데요. 아마 입주하시는 분들이 좀 정원을 더 이색적으로 이쁘게 꾸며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부분은 자갈로 해주셨는데 뭐 텃밭으로도 충분히 만들 수 있는 공간이고요. 주택 뒤에도 아무것도 없어서 시원하고 해도 너무 잘 들어오는 입지의 조건입니다. 뒤쪽으로 돌아서 보시면 뒷공간도 여유가 있어요. 이쪽 공간도 넓어서 이 부분을 텃밭으로 사용하셔도 될 것 같고요. 앞에 보시면 야외 수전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 전에 여기 부분에 텃밭을 활용했던 것 같아요. 뭐가 심어져 있는데 마당을 넓게 쓰시고 싶으신 분들은 그냥 뭐 이쪽도 잔디 부분으로 만드시고 이쪽 옆으로 주택 옆으로 양쪽으로 텃밭 할 수 있는 공간 충분히 나오는 것 같아요. 이쪽으로 보시면 잔디 마당 넓게 있습니다. 자, 디딤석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좀 뭐 꽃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좀 심어주시면 더 이쁜 마당이 될 것 같아요. 동네도 조용한 동네라고 보시면 되세요. 자, 안쪽 내부를 보여드릴게요. 주택 안으로 들어오면 이쪽 전실 공간 굉장히 넓게 되어 있고요. 신발장 붙박이장으로 되어 있고 3중으로 슬라이딩 중문 설치되어 있습니다. 왼쪽으로 보시면 거실 부분이고요.
창을 크게 내어주셨어요. 이쪽을 보시면은 산 전망이 매우 잘 나오는데 액자형 거울로 돼 있어서 마치 그림을 그려놓은 액자를 본 듯한 느낌입니다. 거실 앞에서 보시면 이렇게 널찍하게 주방과 일체형으로 되어 있고요. 굉장히 넓습니다. 여기 아일랜드 식탁이 되어 있고 인덕션, 수전, 이렇게 작은 창 되어 있고 여기도 인덕션 되어 있네요. 화이트와 약간 블루톤으로 이렇게 포인트를 주셨네요. 냉장고 옆으로 보시면 여기에서 주방에서 바라보는 거실 전망입니다. 앞에 확 트인 전망 보이시죠? 옆으로 보시면 다용도실인데요. 다용도실도 굉장히 넓습니다. 여기에 세탁기나 냉장고 충분히 2대 정도 더 들어갈 것 같고요. 이쪽 왼쪽으로 가시면 여기가 거실의 욕실입니다. 그리고 거실에서 간단하게 손 씻을 수 있는 공간을 밖으로 빼주셨고요. 이쪽이 안방인 것 같아요. 방 크기가 아주 널찍널찍해요. 이쪽에서 전체적으로 보시면 창을 크게 내줘서 시원한 조망이 나오고요. 답답함이 전혀 없습니다. 방마다. 그리고 이쪽은 팬트리를 설치하셔서 드레스룸이나 화장대 이런 쪽으로 하시면 되시고요. 그리고 안방에 욕실인데요. 화이트 톤과 블랙으로 깔끔하게 욕조까지 설치되어 있는 널찍한 욕실이 나온다는 점. 제 1층에 방 하나고 욕실이 안방에 하나 그리고 거실에 하나 두 개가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자, 2층으로 올라가면은 2층에는 방 2개, 욕실 하나 되어 있고요. 자재도 고급 자재로 하나하나 신경 쓰셔서 시공하셨다고 하시네요. 2층에 들어오시면 바로 2층의 거실 부분이고요. 이 부분이 또 보조 싱크대가 되어 있고 수납장도 들어갈 만큼 널찍한 2층 공간이 있습니다. 이 부분이 거실이고요. 조명도 감각적으로 해주셨네요. 2층에서도 산 view가 나오고요. 그리고 오른쪽 왼쪽 방이 2개 있습니다. 이 방도 다 넓어요. 방이 넓게 빼주셔가지고 다 네모네모하게 심플하게 해주셨네요. 방에서도 이렇게 볼 수 있는 산 view가 나오고요. 시야가 탁 트여 있습니다. 이쪽이 2층의 두 번째 방이고요. 여기는 조금 아담한 사이즈의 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다 창을 크게 내주셔서 어디에서나 어느 방에서나 이렇게 탁 트인 산view를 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직접 와서 여기 세월리에 오셔서 보시면 환경 자체도 굉장히 공기도 맑고 깨끗한 느낌이죠. 그리고 2층의 마지막 공간인 욕실 부분입니다. 화이트 톤으로 깔끔하게 샤워도 할 수 있게 샤워 부스도 마련해 주셨고요. 환기창도 있네요. 자, 마지막 공간까지 다 보여드렸습니다. 방 3개, 욕실 3개, 대가족이 거주하시기에도 너무 좋은 주택입니다. 그리고 곤지암, 홍천, 이포, 북여주, 광주, 분당, 잠실, 이천 모두 30분에서 1시간 이내의 거리에 위치하고 있어서 어디서든지 출퇴근이 편안한 위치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세월리 98번 지방도 진입이 용이하고 강상면 세월초등학교 도보 가능한 평탄지 전원주택입니다. 평지성으로서 편안한 느낌을 주며 계곡, 자전거 도로, 산책로, 가깝고 심플하고 모던한 스타일의 끝판왕 전원주택을 모두 소개해드렸습니다. 매매가 놀라지 마세요. 매매가 4억 6천입니다.
감사합니다.